하나 더 뛰고 이제 중국이
아니면
진짜?
오자마자
진짜 거칠다. 오자마자 거칠게 아, 미안 미안.
오자마자 그런다고?
나 아까 마지막에 오버래핑 할 때 오른쪽이었으면 진짜 오른발 왼발이 어려워.
저희 referee 한번
왼발이 안 돼.
심판.
은강이 심판 봐달래요.
아, 형님 아파.
경기 뛴다고요?
왜 또 뭐 덜 이렇게 추가를 하고 있어?
우리 안에서 한번 봐주라.
진짜 EPL 주신 거 진짜.
현빈아 미안해, 한번 봐줘. 다음엔 현빈이만 현빈이 가만히 있어서 뭐 아무것도 안 했잖아.
심심했잖아 골키퍼 할 때.
현빈이가 제일 고생했어.
오늘 보니까 윙백이 오늘 너무 좋은 것 같아. 자민이 잘한다.
잘하더라.
승민이 발바닥 때문에. 근데 우리 템포 너무 빨라 지금.
조심 조심 조금 나와주세요.
승민이 멋있어.
뭐라고 할 거야?
저런 패팅이 아닌데.
왜 와가지고 난리야. 가 빨리.
아, 가라고 가라고. 지금 형이 말해가지고 더 들어간 것 같아. 가라고.
진짜 멋있어.
가라고. 형이 들어보낸 거예요.
장혁아,
저희 회식하고 다 너 진짜 축구 많이 늘었다. 다 그런다 장혁.
아니 저는 중고등학교 후배니까.
아.
그때는 진짜 귀여웠는데
아니 우리가 지금 장혁이 늘었다고 하잖아. 진짜로.
아 근데 진짜 많이 늘었어.
잘한다니까.
아니 뭐 벤치였다면서.
아유 형 너무 진짜 아플 때 건드리면 안 돼요.
사실 아니잖아. 지금 잘하면 있지 뭐.
축구 고대 시대를 축구로 간 사람한테 너 늘었다라고 했어.
자기가 최고야.
여기 우리가 다.
장혁아, 내가 그랬다 한마디 너 폼이 제일 멋있다.
우리가 다 그랬지. 우리는 축구로 고려대 간 사람한테 우리가 아, 너 늘었다.
내가 승희 처음 봤을 때 선수 맞냐고 물어본 거랑 똑같더라.
너랑
원준이가 보는 눈이 진짜 없는 게 뭔지 알아? 처음에 현규랑 영훈이랑 밸런스 나눴어.
아, 맞아.
내가 내전하는데 현규랑 영훈이 나누길래 야 이러면은 진짜 우리가 너무 유리한데
저희 그날 그냥 완전
똑같이 버렸잖아. 왜냐하면 밸런스 이렇게 나누면 야 이러면 안 되더라 이거 안 된다니까.
저희 팀에 은광이 형도 있었어요.
어.
용훈이를 너무 믿었어.
영훈이를 엄청 신뢰하더라고.
용훈이 거기 뭐야?
요즘 항상 그리고 태규랑 은강이랑 나누길래 진짜 그러면 안 돼!
아프리카 TV에서도 못했는데.
이라고. 네가 봤을 때 그냥 나누는 거야. 그래서 내가 너무 우리가 세져서
뭐야, 미안, 누구 나?
원준아 그렇게 나누면 안 된다니까 하는데 아니야.
자신 있었어.
원준아
자신 있었어.
은강이 거의 한 10대 0 나왔어.
나 원준이 팀 센터백 했는데 살이 삐뚤었어.
태규랑 한 대 고기 안 보고.
가운데.
샤워할 때
비만 오면은
형규도 오랜만에 본다.
말 잘한다. 진짜 오랜만에 봤어.
근데 나도 진짜 오랜만에.
인플루언서잖아요. 저 유튜버잖아요.
그래서 오는 거예요.
은강이 형 축구. 근데 은강이 근데
아 근데 쟤는 좀 심하긴 해.
근데
그러니까.
은강이 형 풋살대 2시간 걸려.
아 그래도
풋살장에서 나올 때까지.
아니 그래도 저거 마크만 밟고 하는 것보다 말아봐달라고.
형 풋살대 가면은 풋살장 나오는 데까지 2시간 걸려.
아니 근데 일단은 사인부터 보자.
형 선거 나가 그냥 선거.
나 얼마 전에 풋살했을 때
선거 나가면 뽑힐 것 같아.
냄새 나가지고. 아, 오케이.
아, 그건 아는구나.
긴장 냄새?
냄새 안 빨긴 했었어.
아 은강아 너 오기 전에 내가 진짜 머리를 기가 막히게 너 잘라 나 다음부터 나오지 말라. 아니 나 할 수 있지.
자기 자신을 이렇게 하는 거야.
야
우리 안 들었어.
토탈 풋볼.
어떻게 하면 되는데? 어떻게 하면 되는데?
왜냐면 형이 이렇게 하면 흔들려야 되는데 안 흔들려.
근데 못하던데?
아 근데 그건 맞아.
여기 다 말라 있어.
안 흔들리더라.
그러니까 같이 움직여줘야 되는데 안 움직여.
그날이었나? 다친 날. 나도 기억이
아직 그거 적응을 못 하고 있어 조축에.
나 오늘은 스토리 올려도 돼? 아, 오늘은 괜찮아? 아.
너 인마 정직하게 살아 임마. 어? 오늘 올릴게.
최근에 거짓말 치고 축구 나와가지고 스토리 올리면 안 된다고 했거든요.
에? 거짓말을 쳤어.
야, 거짓말 치다니. 거짓말은 아니잖아.
거짓말은 아니고.
거짓말 아니야.
동생이가 왜 이래?
<laughs> 왜 무슨 일이야?
저희 첫 경기 2대0.
1대0밖에 안 졌어?
네, 1대0. 와, 근데 골 진짜 멋있게 넣었어.
와, 그렇게 골을 막 지렸어. 은강이한테도 하면 안 돼. 은강이 바로 눈빛 달라진다.
아까 질투하더라고. 그러면 안 된다고. <laughs> 여기 와서 그러면 안 된다고.
얼마나 기가 막혀.
아니 너무 멋있게 넣었어.
아야야.
아니
너 봤잖아. 내일 다음부터 나오지 말라 했을 거야 너.
어떻게
해가지고.
저기
하프라인에서 하프라인쯤에서 넣었어요.
챌린지 이거 유튜브에 올리고.
와 진짜 찍었어?
챌린지.
어? 당겼을 수도 있겠네.
와, 씨. 아니다 형. 안 당겨.
아니야, 우리 찍었어.
근데 저 신기하다. 아니 왜냐면 형 저게 따라가요?
안 따라가는 거야.
그걸 추적해요?
잠깐만, 저기 그러면은 저희 눈에 담겼어.
추적 안 하고 저기만 찍었으면.
<laughs> 아, 저는 그것만으로도
이거 추적 아니야?
그냥 쳤다 그냥 때려 박는 거
추적 아니잖아.
좋습니다.
같아.
저는.
추적 아니야, 추적 아니야.
엄청 멋있게 움직이네.
추적이네.
움직이네.
따라간다.
뭐야? 아, 형 찍혔다.
아, 찍혔겠다. 야야야, 이따 은강이 보여달라 해야 되겠다.
저거 추적하는 거잖아.
아, 추적이야, 추적이다. 요즘에 이거 많아. 핸드폰이 아니 그거 침습했어.
핸드폰이 그거 모션캠 같아.
공을 보고 따라가.
오.
아.
근데 저거 심판 돼버리면 너무
아, 그럼 한 명이 돼. 야, 승현아, 너가 해보자, 대머리.
오빠가 더 빠를걸?
싫어 해보자.
오빠 머리가
저거 무슨 원리지? 아니, 나 목요일 촬영 있어.
아,
아, 잠깐만.
형, 나 어디 것 같은데?
다시
다친다고 형 괜히.
저도 그거 앱 있는데.
그니까. 오빠 잘 뛰시는 오빠
One two one two 스타일.
결국 제 얘기가 문제라는 거 아니야?
원투 안 할 거잖아. 아니, 원 쳤어?
원 준치로 가져가요.
허리에? One two one two 스타일. 카스 있는 사람 없나?
나 있어.
아니, 제가 보여드릴까요?
보여줘.
오늘 사진있다 여기.
오!
축하합니다. 팀 뭐로 나왔어요?
그 아마추어 무사이고 아마추어 아니 훌링.
아, 나 원래 갖고 다니는데 오늘 안 갖고 왔어.
아마추어 훌링인데 훌링이도
근데 나 그거 대회 나왔다잖아 봤을
은강아 나 없다. 어, 안 갖고 왔어.
너무 잘하는 거야. 점수가 안 돼. 그럼 너네 팀에 누가 있어?
나 이름
너네 팀에 유명한 애 있어?
어.
아는 사람 있어?
원래 진짜 막 뛰는 애.
난 그게
무슨 팀에서 알고 일본에서 축구
아니 파스 있는 사람 없나?
아, 없다고 했잖아.
아, 혹시나 들었는데 못 들은 척한 사람 있어.
지금 원준이 기분 안 좋습니다.
진짜 딱
원준이 형 파스 없어?
뭐 1,000억도 안 하고 30만 원.
팀에 없는
운동하시는 거 처음 봐. 대한 축구 대회도 안 나오고.
아니야, 근데 괜찮았어.
5경기 하나면 잘한 거 아니야?
오빠 그렇게 뛸 거면 내가 뛸게. 신발 좀 벗어줘.
오늘 축구 재밌다.
잘할 것 같은데?
아,
야, 면접 보고해.
나 이제 발목 부상.
어? 얼굴 보고. 잠깐만. 상민이 어시스트 한 거 찍혔겠네 그러면.
아, 근데 경기 수가 아니 경기 수가 언제 돼?
아니 그때는 안 찍었어. 안 찍었어? 아.
경기수가 내가 볼 때는 한 30명 뛰는 거 같아.
태현이 형 뛰었어. 태현이 형도
근데 지금 두 경기씩 거의 다 뛰었고 한 경기씩 뛴 사람이 저랑 상민이 형, 동호 형 한 경기도 안 뛰었어요.
0경기야.
동호 형 0경기. 동호 형 그래서 이번 것도 두 개 다 뛰었어요. 제가 정원씨가 같이
형 오늘 아예 안 뛰면 벌금 내야 돼요.
아, 잠깐만, 안 돼.
나 여기서도 안 뛰게 해줘 여기.
그러니까 형 아예 안 뛰었으면은 불참으로 벌금 내야 돼요.
아니 원래 1쿼터 때 뛰려고 했는데
맞지 원진이 형?
예?
한 쿼터라도 뛰어야지 참석 들어가요.
겹친 게 아니라 아니 1쿼터 때 일부러 안 뛰었어. 내가 운전을 오늘 너무 오래 해가지고.
안 됐어요?
아니 운전을 너무 오래 해가지고 몸 좀 풀고 뛰려고 바로 왔어 나 일로.
제가 형 동훈이랑 정수.
갖다 줘야지. 아, 저 뭐네. 저 누구 건데?
몰라.
우리 거 아니야?
우리 거 아니야.
우리 공 없어?
우리 거 어디 있어? 몰라.
형 공 없어?
우리는 공 네가 안 갖고 없어.
준용한테 있냐, 준용.
두 개 정도 있었는데 두 개.
그러니까 노란 거 형이 맨날 챙겨 다니지 않아요?
용훈이한테.
여기 하나 있네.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하리가 갖다 달라.
야, 국가대표 왜 이렇게 국가대표 하자.
아, 그 잘하는
일주일.
와, 카메라 나오니까 절어버리네 그냥.
근데 내가 저 교체해줄게.
아니 엄마가 화났는지 운동복 안 빨아줘.
아, 니가 빨아 입어.
엄마가 화났는지 운동복 안 빨아줘.
집으로 안 들어가잖아요.
못 찍겠으면 가방에 구겨 있던 거 뺀 거야.
야, 니 좋아하는 애 있잖아. 그것도 빨아보라고 해. 나 오늘 처음 했어.
야,
처음 했어. 이제 알아.
네가 해야지. 언제까지 어머님이 다 해줘.
뭐야, 나 뺏기 정도.
야, 엄마도 세탁기에 세탁기 가고 건조기 가야지.
아, 솔직히 국가대표와 국가대표에다가 10번 좀 간지인데.
아, 그러니까 너가 왜? 야.
넣어놓긴 제가 넣어놔요.
아니 그러니까 거기서 넣어놓고 나서 시작 몰라?
아니 국가대표 10번은 좀 간지
잃어버렸어요. 나 다시 줘봐.
아니야, 내가 안
아니야?
다시 줘봐.
아니 근데 저 10번은 좀 잘못됐어.
아 그러니까 물 받은 건데.
너 줘봐.
아,
어때, 어때?
바지를 벗은 거냐 입은 거냐?
인강이 대신 내가 갔으면은 내가 10번 받았어.
그니까.
형이 봤지. 그건 맞아.
와 10번 좀 간지인데.
잘한다. 나보다 난데?
근데 주인을 잘 찾아야 되는데.
어때, 어때?
잘해.
은강이 형.
해줄게. 헤딩 잘해?
맞아.
진짜 너 좀 깜짝 놀랐어.
근데 그거 강제 옷이 당한 거 아니야?
심지어 브라질이랑 한다고 한 거 아니야?
그냥 머리를 맞춘 거 아니야?
근데 드리블 하는 사람이 너무 없더라고.
아, 내가 때린 거야.
때린 거지?
게임만 하던데.
근데 전주도 보통 아프면 하는 게 아니라 돌려치는 거야.
아, 그런데?
이게 그거야, 오빠.
방금 나 했던 거랑 비슷한데 이거?
<laughs> 이거 아니야?
아니 그 내부에서
외국에서
유민이 들어가라.
아니 그 댓글만 봤는데 댓글에 그 댓글 있어. 그거 대화 그거 아니야?
오, 피해찬 거야?
어? 그럼.
<laughs>
잘하지?
잘해 잘해.
아니
좋아.
우리 로비에서
좋아 좋아.
하면서 이제 올라가야지.
좋아. 어?
이사로 들어가 있어. 플레이어 겸 이사인가?
왜 걷고 있는 거야? 준수, 거기 맞아?
뒤에 뒤에.
K5 하면은
그런 맞고 싶어서 그렇게 하는 것 같은데.
맞아 맞아 맞아. 오.
어. 이쯤?
눈치 눈치.
내가 봤을 때 이거 처음 올리고 한 5분 뛸
그렇지.
무조건 처음 5쿼터. 근데 아까 그분도 되게 난감하고 막 너무 착하더라. 만약에 우리가 실패하면은 그냥 안 뛸게요 이런 마음인 것 같아. 맞지? 그러면은 우리는 그냥 가자라고 했겠지. 근데 우리는 괜찮은 것 같아.
스타일
바로 광동으로 가지.
너 스타일로 바꾸는
뭔지 저 스타일 빨리 형 알려줘요. 형 알려줘.
강민아 너 안 찍혀 쟤.
나?
형.
어떻게 알려줘?
나 너무 FM이야.
너 어시스트 하면 안 찍혀.
알려줘요. 알려줄 거야.
이거 1쿼터 안 찍어.
아니 FM도 배워야 돼. 빨리 알려줘.
아니야, FM
안 찍혀.
나한테 배우면은
배우다가 너한테 배우면 고장나.
승현이
어, 이거 아니야, 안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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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돼.
아니 그
오.
승희 너한테 배운 거잖아.
바로 이거 같아.
너무 이상한 거 알려줬어.
가을에 중국.
그러니까 아니 그 거기 형 그 몬스터 사람들도 다 뭐라는 줄 알아요?
아, 가을이요? 가을이 다시 이렇게.
난 보면서 하는 말이 처음에 어?
아니다. 그치. 왜냐면 시즌이
이거 하잖아요. 이거 하더니 다 와가지고 내 앞에서 다 이러고 있어.
그러니까 너 롤링이 좀 그리고 독특해. 원래 롤링이 이렇게 하는 건데 너는 약간 이렇게 가잖아. 탄력 붙여가지고.
찍잖아요 형. 어떻게 초반에 어떻게 하려고?
그냥
완전 진짜 하리처럼 막
완전 처음 해야 돼.
형이 나중에 알려줄 사람들 많아. 아니야, 내가. 정말 옆발 잡고 발바닥 컨트롤까지 배웠어.
잘하시는데?
발바닥 컨트롤까지는 배웠어 형. 그래도 <laughs>
홍대에서 공동이 제일 잘하는데?
배웠다니까 형.
우리가 테이블이 많이
오. 근데 저도 형 돌연변이어도 기본은 가르쳐요.
발바닥 잡을 때 이렇게 옆으로 잡지 말고
저희 매장에서
아, 그래요?
최대한 일자로 이렇게 잡으려고 하고 무릎 살짝 굽히고요. 무릎 살짝 굽히고 굽힌 상태로.
이 옆으로 잡는 이유가 저 때문이에요.
그러니까 너 이렇게 잡고 이렇게 하고
네.
누나 어제
형 이해해 주세요.
아 테이블
오, 아니 발끝이 세워져 있는데?
잘해요. 신기하다니까.
오이.
어제 실장님이랑 싸웠어. 들었어?
아니 나 발목이 아파서 못 뛰었어.
어딨어? 오이.
도정이 형 맨날 2층에서
오케이. 오케이. 오, 잘
양이 형도
너한테
차시는데?
여성 레슨을 해.
아, 진짜?
오.
어.
저도 나쁘지 않은.
잘해.
잘해, 잘해.
괜찮죠?
오. <laughs> 아니 볼 질이 좋은데?
시비를 막 하더라고. 실장님이 안 돼요.
오케이. 오케이.
너한테
근데 이거 패스할 때 너무 이렇게 땅 찍지 말고 그냥 차고 이게 그냥 차고 난 다음에 다리가 떠 있는 상태에서 끝나야 돼요.
네.
중심이 여기 있어요.
그러니까 얘한테 있어야 돼. 얘한테. 중심이 일로 무너지면 이렇게 되니까 하고 그냥 자연스럽게 되고 다시
다칠 수 있어. 저기로 따라 들어가서
그렇지. 또 바로 스텝하고 살짝 스텝하고.
오.
그렇지. 복숭아뼈 맞으면 안 돼요.
야,
근데 볼이 이렇게 쉽게 안 와.
어쩌라고.
아, 미안.
근데 여기 둘한테 배웠다면은 저는
아,
이 새끼 마약한 거 보세요.
봐봐.
한 거야.
아, 어쩌라고.
한쪽은 공 안 보고 축구하고 한쪽은 발바닥으로 축구하고.
볼이 이렇게 온다. 봐봐. 컨트롤 안 되잖아. 봐봐, 볼이 이렇게 온다고.
한쪽은 공 안 보고 축구하고.
이거는 이런 거 혼잣말 하는 것처럼
어떻게 한다고?
이렇게. 이거 아 봐봐. 몇 터치 하는 거야? 네 번 터치.
갑자기 흑인이 더 맞았는데 흑인이
알았어, 알았어. 다시 해봐.
근데 잘해요. 아니 근데 할 말이 없어. 잘해.
당황했어. 방금 당황했어.
잘 잡았거든.
방금 표정이 말했어. 당황했어.
딱 그 느낌.
뭐라는 거였어?
아 존나 웃기다. 내가 말했잖아.
핸들이잖아.
눕혀놓고 했다 했잖아.
진짜?
그러니까
아 진짜 골키퍼
아, 미안, 미안.
어떤 느낌이냐면 눕혀놓고 그냥 싸우는 게 딱 아 존나 웃겨.
배웠잖아 우리. 컨트롤 배웠잖아.
어제 스텝 밟았다 했잖아. 그러니까 스텝이 뭐냐면 내가 딱 느낌이 보니까 아이스하키 갑자기 쳐놓고 이런 느낌이었어.
발바닥 배웠잖아. 발바닥. 그렇지.
그리고 넘어뜨린 다음에 때리는 게 딱 pounding이 되잖아.
어 좋아.
와 아이스하키 하는 진짜 아이스하키. 근데 흑인이 엄청 크잖아. 흑인이 그냥 조그만 했어.
기억하네?
이런 정도는데 100kg 넘잖아. 넘어져도 깔려서 쳐가지고 이렇게 있다가 경찰이 나타났는데 아니 선방을 때렸다니까.
진짜로?
어. 아니. 근데 형님은 그러니까 뭐 잡수하고 얘만 저번에도 새벽 5시에 그 진술을 못해.
이빨. 이빨.
새벽 5시에 나이
어떤
진짜 이게
돌아 돌아 이랬는데 제자리 했는데 사장이니까 누구시냐고 너 뭔데 씨발 이래가지고 너 뭔데 병신아 이랬거든요.
아.
그래도 그 뒤로 한 번도 안 뛰었는데.
그러니까 진짜 안 아파 근데 이제?
어, 안 아파.
다행이네.
도경이한테 간 거야. 가서 사장 누구냐고. 이 새끼
아
그때 내가
뛰어도 되겠는데?
미안해 이러는 거야. 그러면서 도경이한테 계속 똑같이 한 거야, 똑같이.
승현이 알려줘.
없는 데서 두들겨 맞았어.
아, 그러니까 CCTV 사각지대를 아는구나.
네, 두들겨 맞았어. 여기 왼쪽에 그 나가자마자 우측에 보니까 없어요. 두들겨 맞았어요.
아니 원준이 형 무조건 뛰어야 되는 사람 있어.
4명 역할 돼.
아, 거기 혹시 CCTV 없어? 옆에 그 들어가는 거기도 없어?
거기 관리사무소라고 적혀있는데 거기 우리 맨날
거기 가는데 뒤에 거리는
담배
거기 이제 2층 올라가는 거 실내 거기는
실내는 있어요. 실내는 있어요. 그래서 그 기둥 사이에다가 두들겨 맞았어요.
거기서는 안 되겠다.
아 진짜 존나 무서운 사람이에요.
근데 그 흑인이 동호 하나 있잖아. 뛰니까 파운딩 나왔는데 아무것도 못해. 꼼짝을 못해. 그래서 우리가 말려주려고 하는데 경찰 나타가지고 우리가 우당탕탕 한 다음에 차재훈이 그랬잖아. 마약한 거 같다. 마약한 거 같아. 저 사람 뭐야? 갑자기 왜 때려?
그 새끼 니 말하는 게
아. 일부러 우리가 근데 그 실장님이 대충 상황 아니까 고마워요.
그거 배웠는데 동생 오빠가.
전일이
아, 넘었거나
너무
아, 절대 안 속을 거잖아.
아니면 조금 갑작스럽게 상황이 발생했어.
<laughs>
그러니까 시비를 뭐 5분 걸고 하는 게 아니라 한 10초 얘기하다가 갑자기 툭툭툭 하고 가서 잡았어.
어?
그래 나는 약간 걱정했던 게 아무튼 간에 쌍방은 맞았지만 많이 때렸잖아. 그래서 같이 잡혀가면은 쌍욕이잖아. 그래서 그거를 뭔가 좀 보호해주려고 했는데
우리 그래서
근데 흑인만 잡아봤어. 흑인이 진술 못할 거야.
근데 경찰서에 우리랑
그러니까 시비 걸고 막 하는 거 아니까.
저희가 너무 오랫동안
이렇게 되면 안 되는.
상민이 형 왼쪽.
재현이가 마약한 것 같아요.
맞아, 뭐 내가 들었는데 존나 웃기다. 아마 재현이.
오이.
아니 걔네 친구들끼리 옮기려고 그냥
균형이
네. <laughs> 아, 오빠 운동 가기 전에 몸 풀라고.
고마워.
<laughs>
한두 명 괜찮아.
사실 지금 힘들어.
힘들어? 쉬어, 쉬어.
이렇게 희망 줘놓고 아무도 없으면 재밌죠.
그런 거 싶은데.
가끔 이제 로페스 하라고 하면 어우야 나 잘 들어올렸죠 막 이러면서 한 번씩 재밌는 거 해주면은 재밌잖아 막.
지친 상대
집 가면서 그 풋살 특이 있어.
같은 조건이야.
근데 가운데 대충 힘들걸요? 워낙 많이 해가지고 팀들이 많아서 할 거면 지금 하면서 해야 돼.
내가 어디
성진이 형
주현이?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좋아.
아니 왜냐면 이거 원래 여는데 내가 한번 어디서 넣은 적이 있거든? 아니 그거 원래 열었을 때 가스 냄새가 나면은 분명히 있는 건데
할 때 이렇게 들어가면은 나한테 와.
나한테는 안 하는데?
25분 두 번 뛰면. 우리 팀이 많이 뛰니까 할만하더라.
때려 여기 흑단
어.
좋은데? 좋아.
준호가 똑같이 얘기한다.
나 여기 한 번씩 여기 도와주고 왔어.
너는 장난하는 데도 없어. 너 몇 개야?
안 좋아가지고
경기에서 도와달라고.
철새인데 어떻게 여기는 한 번에 잘 있네.
여기 여기는 내가 우리
심판은 확실히 투심이 있어야 돼. 오. 잡았는데.
잡았지? 엄청 연습했어, 은경아.
내가 선생님 한명 잡아야겠다. 장혁이 형, 쉴 때 허리 알려줘요, 축구. 형 쉴 거잖아요.
아니야, 나 괜찮아요.
나 뛰어야 되잖아요.
이거야.
아, 화 절대 안 내.
좋은 <laughs> 이러면 화내실 수도 있어.
우리는 실수 안 하고. 여자 풋살 많이 하죠. 많이 하니까.
얼마나 힘들지?
구경하다가 아닌 눈치. 얘기할 시간에 내려와. 열심히 약 올리고 있어. 머리까지 따라오시네. 난 공을 이미 보냈는데.
아니.
오래 있었어.